안녕하세요. 이번에 그림앱을 찾아서 그림앱으로 베이킹을 해보려고요. 먼저 핑크색 크림을 짜줄게요. 이제 이런 식으로 선을 그려줄 겁니다. 심심하니까 그동안 대화를 해보죠. 제가 떡상할진 모르겠지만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하시고 제가 포켓몬 빵을 다음 영상에서 만들 건데 무슨 빵으로 해야 할까요? 이제 할 말도 없는 것 같아. 할게요. 배속은 여기까지. 명함 하는 걸 찍어야 하는데 못 찍었습니다. 지금은 크림 짜는 중. 여기다가 명함을 할 거예요. 글씨는 hi로 썼어요. 아, 참고로 이거 다이아 안 박음. 오래 걸린다. 조금만 기다. 이제 아이 할 거임. 후하후하. 이거도 이쁜데 더 할 거임요. 안나의 실수 할 거임. 이제 또 핑크 크림을 짜줄 거예요. 브러쉬 궁금하신 분들은 설명창 봐주세요. 대충 해버리기. 여기서부터 신중해짐. 아까처럼 선 그리기. 지금 아니네. 이제 진짜 선 그리기 할 거임요. 뭔가 허전해서 파이 옆에 풀 넣어줄게요. 처음에 크게 하려고 했는데 공간이 좁았음. 이제 아래쪽 개인랩. 참고로 미니 프림. 일단 아무렇게나 그리기. 반대쪽도 똑같이. 곧 영상 끝남요. 이제 바이.